네.
오늘 찾고자 하는 분 어떤 분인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 찾고 있는 아이는요, 이형우입니다. 1981년 8월 9일 당시 만 4세 2살인데요.
네.
만으로 2살인데 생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만 2세로 나오고 있는데 4살이었어요.
예. 네.
경상북도 영주시 풍기역 그 대합실에서 놀다가 실종되었습니다. 약간 곱슬머리고요. 얼굴이 둥글고 눈이 크고 눈이 이렇게 약간 들어간 편이에요. 이마에 조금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왔고요. 우측 배에 타원형의 검은 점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노란색 티셔츠를 입었고요. 흰색 고무신을 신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34년입니다. 아들의 목소리, 얼굴을 기다린 시간이 말입니다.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의 시간이 지났지만 변함없이 아들을 찾아다니시는 아버지 이응구 씨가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죠, 아버님?
경북 풍기읍 동부이동 당시 주소였습니다.
네. 네, 지금 아직도 거기서 사시는 거죠?
지금은 충북 단양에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요? 아, 네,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아버님이 충북 단양에서 올라오셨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건 형우 씨가 실종된 곳을 말씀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 지금 멀리서 오셨지만 지금 이 시간은 형우 씨를 찾는 데 집중해야 되잖아요, 아버님. 네, 한 시간 동안 형우 씨 얘기를 할 건데, 예, 형우 씨가 실종된 당시 그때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날도 일요일인데 그 완행열차에 그 옆에 그 희방사가 있는데 희방사에 그 젊은 분, 남녀노소가 많이 그 구경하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날도 2시에 풍기 도착했는데 그 할아버지를 찾으려 역에 왔다가 아침 한 10시에 이제 할아버지를 찾으러 풍기역에 갔는데 할아버지는 못 찾고 그 밑에 아랫도리는 하의는 안 입은 상태에서 흰 고무신을 신고 대합실을 배회하다가 2시가 완행열차가 도착경 그 어느 젊은이가 그 발견하고 이제 그 빵을 사 먹었답니다.
네. 네.
그 매점에서요.
네.
그리고 매점에서 빵을 사들고 이제 그 젊은 친구는 대합실을 개찰구로 나갔는데 우리 형우가 그 개찰구 쪽으로 나가니까 따라 나가니까 다시 그 저마침 갔다가 돌아서 가지고 형우를 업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그 완행열차 차가 복잡하니까 이제 승강장 그 반대편 철판을 이렇게 제쳐놓고 그 젊은이의 무릎하게 앉아가지고 계속 그 원주에서도 확인했고 잔다는 걸 보았고, 그 또 그 후에 청량역에 이제 아기를 업고 가는 거를 봤습니다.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신고자 아가씨인데 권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내용으로 전단을 약 한 4,000장을 찍어서 전국 경찰서 행정관서에 전부 그걸 내가 보냈지요. 그리고 그 신고 기간 한 2주 되니까 신고가 딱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 후로부터 이제 계속 이제 뭐 고온도 찾고 찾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게 이제 관공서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거 뭐 일 좀 해야 되겠다 하고, 사실은 형우를 찾기 위해서 이제 서울로 이주를 했지요. 송파구 쪽으로, 송파동인데 송파구 석촌동이 정확하게요.
네. 네.
그래 거기서 한 35년을 이제 뭐 그 어린이재단 창설하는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많이 이제 그 권성기 지금 퇴직하셨습니다. 권혁신 이제 우리 협회 그 부장하고 저하고 엄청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방송국에서는 뭐 많이 출연했고, 심지어는 방송료를 그 당시에 3,600원 주더만요. 그날 그 뭐 홍보 신문 내고 뭐 이렇게 더니만 약 한 300명도 넘었어요. 제 육안을 봐가지고 스튜디오에. 그리고 그걸 그 방송료를 제가 이제 도로 걷었어요. 마이크를 잡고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그 이제 좀 운영에 보태서라고 그거를 전부 걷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돈이 160만인지 260만인지 뭘 하여튼 60 얼마였어요. 그래 그걸 내가 기탁을 해서 이제 권혁선 그 부장한테 내가 드리는 사실이 있고, 그래 그 당시 우리가 16명 그 각 도별로 위원회가 조직돼도 회장은 그 이름 뭐더라, 그 60대 노인을 이제 그 회장을 이제 임시 회장을 이제 역임을 하시면서 계속 그 노인하고 활동을 했죠. 그 손자 이제 분, 김수환이네. 김수환.
아버님.
그래.
저기 실명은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예.
지금 형우 찾는 거, 형우 실종된 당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보는 한 번도 없었나요?
그리고 그게 다지요. 뭐 권성기 아가씨가 이제 그 2주 뒤에 신고한 거를 그 내용 이후는 전혀 뭐 모르죠.
네. 네.
뭐 예, 없어.
전혀 제보는 없었고. 그러면 아버님 아까 형우가, 지금 제가 그냥 형우라고 부를게요.
네네. 아, 부르세요.
예, 형우가 바지를 안 입은 상태라고 했나요? 그럼 위에 옷만, 윗도리만 입고.
그러니까 이제 정확한 거는 이제 노란 그 티셔츠에 펭귄이 요렇게 한 줄 그려져 있고, 그때 이제 밑에 하의는 벗은 상태고, 예, 안 입고, 이제 그 흰 고무신을 신었어요.
네. 펭귄? 아무것도 안 입었다는 말씀이죠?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젊은 친구가 열차에 데리고 간 거죠.
그러면 그 빵을 사준 사람이 데리고 간 거네요?
그렇죠.
네. 대표님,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납치일까?
네. 유괴죠. 예, 유괴 납치죠.
유괴? 유괴 납치?
예. 자연스럽게 그날 이제 그 풍계역에서 이제 그 빵하고 우유 사주고, 아이하고 좀 친해졌어요.
네. 친해졌다가.
친해지니까 형우가 열차에서 그 젊은이 무릎에 누워서 잠을 잤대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청량리역에서 내려가지고 그 이동하는 것까지 확인이 된 거죠. 뭐 지금만 같으면 뭐 CCTV 통해서라도 찾았겠죠. 근데 당시에 좀 아무튼 안타까움이 많은 사건이에요.
네.
그래서 이건 좀 더 지금이라도 좀 적극적으로 하면
수사가 필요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이건.
그렇습니다. 네.
네.